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육십삼 절까지 <laughs> 다 어, 읽으면 좋을 텐데 그 이유는 이제 성경을 좀 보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다 자손이 이제 차지한 땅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구체적으로 어, 기록을 해요. 이게 육십이 절까지 음, 기록이 됐죠. 어, 근데 무려 이 성읍, 여기 지금, 지금 기록되어 있고 또, 어, 그들이 그 차지한 땅의 성읍의 개수가 무려 백이십 개다라고 사람들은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제가 이걸 다 세보지는 못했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많은, 어, 성읍들을 차지하게 되죠. 근데 그 성읍들의 위치가 다양합니다. 어, 유다 족속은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가나안 남쪽 땅입니다. 뭐 그 또 아래 시므온이 그 차지한 땅도 있지만 아주 맨 남쪽은 아니지만 거의 남쪽 끝에 있는, 어, 땅인데 이 땅들의 형태가 다양합니다. 어, 뭐 평지도 있고 산지도 있고 심지어는 광야까지도 있는, 어, 또 해안을 또 끼고 있기도 하고, 어, 그런, 어, 그, 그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는, 어, 특별히 가나안 남쪽 지역까지 얻게 되면서, 어, 어디까지 얻게 되냐면 남쪽에, 어, 에도, 에돔이라는 에돔 집, 에돔 사람들이 있는 그 사람들과 붙어 있는 곳까지도 이제, 어, 분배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그 사해, 에, 소금이 막 있는 염기가 많은 그 사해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어, 민족인데 사실은 이 에돔과 이스라엘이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닙니다. 에돔은, 어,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이거든요. 근데 이 이스라엘과 이 에돔이, 어, 적대적인 관계로 계속 이어져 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런 땅을 차지하게 되고 왼쪽은, 어, 또 보면은 다른 지파들과 이방 민족과도, 어, 근접해 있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었던 지금 밤 잠시 읽었던 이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죠. 이십일 절 볼까요? 음. 유다 자손의 지파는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라고 나옵니다. 쭉 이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에돔과의 관계, 어찌 보면, 어, 어느 민족은 이방 민족과 붙어있지 않은 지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유다 지파는 에돔이라고 하는 껄끄러운 존재가 있는 곳이, 곳에, 어, 분배, 땅을 분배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갈라져 가지고 저기 북쪽은, 어, 북한과, 북한과 이게 붙어 있어 가지고, 어, 좀 서로 좀 이렇게 긴장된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뭐 외세의 <laughs> 침략까지라는 표현이 좀 너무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북쪽에 위치한 도시들에 비하면 좀 편안하게 좀 살고 있죠. 응. 지금 에, 어, 유다가 그런 입장인 거예요. 적대국과의 근접해 있는 지역을 이제 그들이 얻게 됩니다. 또 삼십삼 절 읽진 않았지만 삼십삼 절을 보면 또 이런 땅이 있습니다. 평지에는 이라고 나오죠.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다와 뭐 이렇게 땅들이 이제 등장하죠. 또 나는 평지의 어, 지역입니다. 근데 이 평지는 어디에 위치한 곳이냐면 어, 뭡니까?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던 어, 그 골리앗의 나라 블레셋. 블레셋이 이 또 평지에 있어요. 이 평지라고 하면 아유 좋은 땅 받았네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여전히 이 블레셋은 어, 블레셋 땅이었고, 근데 그 블레셋이 다 점령했냐? 아니요. 그 여호수아 십삼 장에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에 대해서 얘기할 때 여기 블레셋 사람의 도시에 있는 민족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블레셋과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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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 전투에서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 블레셋이 그러면 호락호락한 사람들이냐? 아니요. 골리앗이 등장하면서 그가 입은 갑옷을 볼 때에 이들은 흔히 철기 문화를 갖고 있는 민족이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는 거의 뭐 돌로 뭐 만들고 뭐 그런 시대였는데 철로 만들고 금속을 재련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는 민족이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딴 민족들에 비하면 기술력이나 과학 문명이 발달된 곳이에요. 그러니 그런데 이 평야, 평야 지대에 평지에 이 블레셋이 있는 이 땅을 어, 분배받았으니 이것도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또 쉽진 않겠죠. 예, 이게 평지라고 해서 좋을 줄 알았더니만 또 어렵진 않아요. 아, 쉽진 않아요. 또 사십팔 절을 보니까 이번엔 산지, 산간 지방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 산간 지역은 어, 군사적으로도 유리한 지역이죠. 예. 그래서 뭐, 뭐 요새 같은 것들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이 땅은 또 사람이 살기엔 또 어려워요. 어, 우리나라 같으면 강원도 같은 곳이겠죠. 음, 감자 캐 먹고 옥수수 캐 먹고 뭐 이런 농사 지을 수 없고 여러 어, 어, 그런 것들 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심지어는 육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육십일 절, 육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광야에는 이라고 말합니다. 즉 이 유다 지파가 차지한 이 땅은 광야가 있었던 거예요. 뭐 광야는 뭐 두말할 것도 없지요. 예. 이런 땅들이 어 뭐 광야, 산간지대, 평지, 어 또 에돔과 블레셋과의 경계와 함께 있던 땅, 이런 땅들을 어 이스, 어 유다가 이제 분배받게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평지에 어, 있는 사람들은 아이고, 아 우리 산간 지역을 주지 왜 평지를 줬디야? 음. 또 광야에 있는 사람들은 아유 블레셋과 싸우더라도 아 기왕이면 평지가 낫지. 예. 또 뭐, 또 뭡니까? 어, 에돔 경계에 사는 사람들은 아이고 그럴 바에는 어, 딴 데 주지. 왜 이렇게 우리는 어, 뭡니까? 국경이 맞닿아 가지고 다른 지파 민족들과 대치하게 만들까? 긴장하게 만들까? 라고 불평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봤듯이 평지가 됐건 산간지가 됐건 어디가 됐건 간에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게 되는 거고, 예, 서로의 어떤 완벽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유다 지파에게 이러한 땅을 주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불평할 수도 있고 불명, 부, 어, 불만을 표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이 이 유다 지파에게 최고의 땅이기 때문에, 또 그 유다 지파 안에서도 여러 족속들, 족장들을 중심으로 형성된 또 다른 소, 어, 어떤 그룹으로 나라들이 분배될 때 각각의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땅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도요, 다 똑같을 수 없습니다. 요즘 하나님이 좀 공통적으로 말씀해 주셔요. 여러분들이 받는 축복과 제가 받는 축복이 달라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저의 상황과 이웃의 상황들이 다 다른 겁니다. 우리 교회의 상황과 다른 교회의 상황이 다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이고 남의 떡이 크게 보인다고 저거 좋아 보이네, 어, 저거 아이고 좋다, 아이고 나랑 바꾸면 좋겠어, 어, 라고 하는 불평과 불만의 사, 어, 삶을 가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비교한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분배될 땅은 다르지만 그 땅이 심지어 광야고 산간이고 어, 국경을 맞댈지라도 고통과 힘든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땅은 우리에게 최고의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맞닥뜨려지고 있는 상황, 예, 우리 가정에 있는 상황, 개인의 상황들, 불평불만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신다면 그 힘든 땅일지라도 우리에겐 최고의 땅이라는 거예요. 요즘 설, 설 때문에 여러 목사님들을 이렇게 뵐 때도 있고 인사드리러 갑니다. 그러면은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시골에서 목회하느라 힘들지, 이런 얘기들을 좀 간혹 하셔요. 근데 저는 속으로 그래요. 겉으로 실제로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음, 참 은혜로 성도들과 같이 잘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이건 그냥 입에 바른 말이 아니라 그들이 봤을 때는 시골에서 목회하는 게 어려워 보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도님들과 함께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길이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들이 넘치는지 몰라요.
당연히 뭐 어느 것과 비교를 한다면은 한도 끝도 없겠죠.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 하나님이 가라는 땅, 이스라엘 이 땅, 나에게는 불평 불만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그 땅이 어느 땅이든 축복의 땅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유다 지파는 그런 것 아닙니까? 뭐 유다 지파뿐만이겠습니까? 다른 지파들도 다 각각의 다른 땅들을 분배받습니다. 좋은 땅도 있을 것이고 나쁜 땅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좋고 나쁨의 환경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 좋은 것의 기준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런 우리 뭘, 우리는 뭘 누리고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 이런 불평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이거, 지금 나에게 주신 이것이 나에게 최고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에 광야 땅이 변화되어지고 산지가 하나님의 땅으로 회복되어지고 또한 소망 없는 분열과 분쟁이 넘치는 땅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또한 그 가운데 감사와 만족이 넘치는 땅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우리의 사람의 시선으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건 나쁜 땅이 아니에요. 나에게 최고의 땅이에요. 나에게 최고의 삶이에요. 예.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면 우리는 얼마나 넉넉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예. 근데 남들과 비교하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해요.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우리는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좋고 나쁨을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라면 그것이 우리에겐 최고의 선물일 줄 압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설 명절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에겐 이런 게 부족하고 저런 게 부족하고 부족한 거 따질 게 아니라 주신 거에 감사하고, 또한 약간 부족해 보여도 야, 지금은 이래도 나중에는 어, 하나님께서 크게 일하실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의 소망을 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 지방에 이제 사무총회 다 끝났, 끝나고 이제 보고서를 이제 다 서류 접수하는 날입니다. 저도 이제 우리 감찰, 어, 제 총무니까 다 이렇게 추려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보고를 하면서 뭐 좀 막내지만은 앉아가지고 이제 어, 옆에서 도와드리고 부족한 것들을 이제 어, 좀 이렇게 손 좀, 음, 보태드리고 하는 가운데 있지만은 있었는데, 참 일 년 동안 각각 교회의 모습, 어느 큰 교회도 있고 어느 게 작은 교회도 있지만 각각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서로 얘기하며 나누는데, 어, 저게 뭐 감사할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얼마나 우리 교회 주신 축복이 큰지 모르겠다고, 차가 필요한 교회는 차를 주셨더라고요. 또 예. 아무튼 이건 아직 진행 단계니까 또 필요한 교회에 하나님이 또 채워주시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아유, 주실라면 새 거 주든가, 초교회 고생하시는데 하나님이 응? 뭐 요즘에 차 새거 조, 좋은 거 나왔다는데 그거 주시지, 에이 뭐 중고차 주시고 그러네. 여러분, 그렇게 따질 것이 아니라 그 지역, 그 곳, 뭐 물건들, 기자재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구입하시고 교회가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 공사도 하고 그러고 보면은 아, 좀 더 잘해보지 왜 그렇게 했대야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것들에 감사하는 목사님들의 모습을 볼 때에 아, 이게 똑같은 감정은 아니구나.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환경이 다를지라도 그 가운데 감사할 줄 아는 그 사람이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들을 다시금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새벽에 똑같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환경은 다릅니다. 비교하면 말할 수도 없어요. 근데 작든 크든 좋든 부족하든 새거든 중고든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그게 우리에겐 최고의 것이라는 것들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 혹시 어, 광야에 사시면서 평지 달라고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빗대어서 보면 네. 산간지 살면서 아유 힘들어도 어, 에돔 땅 붙어 있어도 남쪽이 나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곳이 지금 주어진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마음으로 오늘 한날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어, 설 연휴 가족들과 함께 주신 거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